정열의 나라 스페인. 리얼 레드를 찾다. 진짜 석류를 만나다. 처음 만나는 리얼 레드. 백 퍼센트 유기농 석류. 백 퍼센트 스페인 직수입 완제품. 바이탈그라나 유기농 착즙 주스. 리얼 백 퍼센트 유기농 석류가 나타났다. 백 퍼센트 홈쇼핑 유일 유기농. 정열의 나라, 열정의 나라. 석류를 국기에 새길 정도로 사랑하는 나라 스페인. 그중 스페인어로 석류를 의미하는 도시 그라나다. 오직 이 그라나다에서만 재배되는 특별한 석류 브랜드 바이탈그라나. 그들의 까다로운 원칙에 의해 탄생한 홈쇼핑 유일 백 퍼센트 유기농 착즙 주스. 그동안의 레드는 잊어라. 삼 킬로그램의 석류를 그대로 담아 더욱 깊고 진한 풍미. 석류 그 외엔 물 한 방울 타지 않은 백 퍼센트 순수 착즙만이 갖는 핑크빛 리얼 레드. 속까지 다른 리얼의 맛. 상상하지 못했던 달콤한 석류를 만나다. 미의 근원. 천연 에스트로겐의 보고. 생기를 지키는 폴리페놀 안토시아닌 함유. 여성을 위한 유익 영양소의 보고. 석류. 아름다운 그녀들이 빠져든 석류의 레드빛 매혹이 시작된다. 백 퍼센트 통째로 착즙한 유기농. 처음 만나는 리얼 레드. 바이탈그라나 유기농 착즙 주스.